대강절, 기다릴 때 강림을 강, 절기절자에서 주님의 강림을 기다린다. 예전에는 초림 예수를 기다렸지만 이제는 재림 예수를 기다리는 것이죠. 실제로는. 하지만 절기상으로는 성탄절 앞에 4주간을 지키기 때문에 초림 예수를 기다리는 것처럼 보입니다만 우리 신자들한테는 재림 예수를 기다리는 의미가 더 있다고 봅니다. 자, 기다린다는 의미로 우리 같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다에 일을 나간 남편이 하루 이틀 3일 돼도 돌아오지 않습니다. 남편을 기다리는 어부 아내의 심정 아시죠? 심지어 그러다가 계속 추위가 와도 밥 먹는 것도 잃고 집에 가는 것도 잊어먹고 하다가 망부석이 되었다는 어느 어부의 아내 이야기, 여러분 아실 분도 있을 겁니다. 모진 해풍에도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남편은 오지 않고 아내의 안타까운 죽음만 있었다. 그런 얘기죠. 남편이 돌아오길 기다린 아내의 심정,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되죠. 밤이면 아이들은 돈 벌러 나간 아빠가 맛있는 간식, 붕어빵, 호빵 사들고 올 것을 기다리기도 하고, 긴긴 밤 심심한 사람들은 불면을 보내는 방법으로 군밤 장수가 지나가길, 메밀묵 장수가 지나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인한 날짜에 혼인날 신부는 자기를 데리고 갈 신랑을 애타게 기다리기도 합니다. 또 밤새 독감과 고열에 시달린 환자는 속히 날이 밝아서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낮에 뜨거운 태양에 지친 사슴은 목을 축일 쉴 만한 물가를 찾고 기다립니다. 어떻게 생각해보면 기다리는 것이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이지요. 사람을 지치게 하기도 하고 낙심케 하며 고통의 시간을 안겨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다림은 참 많은 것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기다릴 대상이 분명한 것은 참으로 더 행복한 일임에 틀림이 없어요. 기다릴 아빠가 있고 남편이 있고 메밀묵 장수가 있고 아침 있고, 또 그것에 비해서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그것을 해결해 줄 사람이 있다는 것을, 분명한 대상이 있다는 것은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세례를 베풀던 요한이라는 사람이에요. 11절에 예수께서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고 칭찬한 그 사람 바로 세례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보다 6개월 전에 먼저 태어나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실 일들을, 사명들을 미리 선전하는 역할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심령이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회개의 심령으로, 죄 없는 심령으로 가야 되겠구나, 이렇게까지 마음 다지고, 그러면 사람들이 찾아서 요한한테 그럼 우리가 어찌하여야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리까? 그때는 예수님의 선포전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회개하라. 하나님을 안 믿은 거 회개하고, 보내실 예수님 안 믿은 거 회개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보내실 분, 메시아가 예수님인지 세례 요한은 좀 헷갈렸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자기는 지금 세례 요한이 어디 있냐 하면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서 제자들 둘을 보냅니다. 다른 본문에 보면 둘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라고 합니다. 본문에 보니까 요한이 오게서 2절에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물어봐라. 오실 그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일을 또 기다려야 됩니까? 이렇게 질문하라고 했어요. 이스라엘은요, 메시아 사상이 수천 년 전부터 있었어요. 그 메시아가 오시면 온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고 평화가 도래할 것이라 하는 것이죠. 이사야 11장에 예언된 거 지난주에 한번 보셨죠? 굳센 믿음과 사상이 내려오고 있었어요. 그런 굳센 믿음. 메시아가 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이스라엘의 고통이 떠나간다, 이런 얘기죠. 밖으로는 로마의 노예 속박을 벗어나고 안으로는 참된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그 나라, 메시아를 통하여 세워질 나라가 임할 걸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기다리고 있어요. 심지어 세례 요한도 그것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근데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는 헷갈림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생각했던 방식으로 천군 천사가 오든지 아니면 강권적인 예수님 오심으로 강권적인 이스라엘 나라가 다시 다윗처럼 세워져 가지고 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너무나 조용하게 가난한 자, 병자, 소외된 자, 과부, 고아 이런 사람들한테 놀라운 일들이 변화가 생겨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래서 믿어보는 거죠.
좀 믿어볼까? 헷갈리기도 해요. 그러나 의심이 생기기도 해요. 예, 고민했어요. 아, 나 같은 스승인데, 내가 세례 베풀던 사람인데, 내가 세례 요한이잖아. 내가 예수한테도 세례를 주었는데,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가르친 제자가 예수님이 이잖아요. 근데 제자가 더 유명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메시아라고 생각하면 내가 세례 줬는데 그런 생각이 될 수 있죠. 그런저런 생각을 있었지만은 예수님을 통하여 일어나는 기적들, 이적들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의문을 갖고 있느니 물어보라 하고 되어 있습니다. 세례요한도 이 시대의 선지자였지만 메시아에 대한 오해의 부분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떨어버리기 위해서 더 확실히 하고자 하는 의도가 있어서 가서 전도를 전하는 전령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어서라기보다는 사실은 확실히 하기 위해서 우리 속담에 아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걷는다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 의미로 아마 간 거예요. 3절에 보세요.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라고 했어요. 말라기 3장 1절에도 나오는 예언된 말이에요. 요한복음 1장 15절에도 비슷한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주고 있어요. 여러분, 만약 이런 질문을 요한의 제자들 와서 했으면 제가 만약 예수님이라면 내가 바로 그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예수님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내가 메시아다 이런 얘기도 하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은 오직 구약 예언의 성취자로서 하나님 뜻을 이루는 자임을 말씀하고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했죠. 5절 또 이사야 29장 18절 말씀, 35장 5, 6절 말씀을 인용합니다. 그리고 예언대로 말합니다. 소경, 즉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한마디로 여러분 실감이 안 나죠? 여러분이 만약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사람 소원은요, 한 번만 눈을 떠서 보았으면이에요. 제가 잘 안 보이는데 딱 쓰니까 광명하게 잘 보여요. 이런 거예요. 그 안 보이는 사람한테는 보이는 게 소원이고 보이게 해준 사람은 뭘까요? 은인이잖아요. 은인. 그리고 따라다닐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내가 안 보이는 걸 보이게 해준 사람은 그 사람한테는, 그 개인한테는 구세주인 거죠. 메시아인 거예요. 그리고 못 걷는 자, 자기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38년 된 병자가 있었어요. 그거를 걷게 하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또 나병 환자, 사람들은 나병 환자 문둥병 걸리면 입술을 이렇게 하고 저를 보셔야 재밌는데 저를 보세요. 입술을 윗입술로 이렇게 덮어 부정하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녀야 돼요. 나병 환자 옛날 규례요. 그냥 댕기다가 사람들이 부정을 타면 이러면 심지어 돌로, 오전에 돌 얘기했는데 돌 던져 돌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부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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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말하고 댕기면 사람들이 뭐 소리 들리지만 어이구 제 문둥병이다 하고 저 피해서 갑니다. 저기 우리 그럼 저기서부터 피해서 가게 되지. 그게 그때 당시 풍습이고 규례였어요. 그런 사람을 깨끗하게 받았으니까 남들하고 대화도 할 수 있고 같이 밥 먹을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이 같이 식사하고 있다가 누가 방구를 뻥 끼었네. 누구야? <laughs> 이러죠. 그래도 냄새가 안 나면 잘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방구 꼈는데 냄새가 지독해. 밥 먹기 좀 힘들잖아요. 나병 환자가 환자잖아. 환자. 환자 몸엔 싫든 좋든 냄새가 좀 나지요. 예? 저도 운동 막 하고 땀내가 풀풀 나는데 그러면서 사모가 이리 와봐 뽀뽀 한번 하자 이러면 뭐라고 할까요? 냄새나 저리 가 <laughs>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깨끗함을 받았으니 그 사람은 얼마나 좋을까요? 못 듣는 자, 여러분 한 개도 안 들려요. 근데 딱 귀에 뭐 꼽아주니까 잘 들려. 와, 이런 세상이 있었구나. 저 하늘의 새가 그냥 날아가는 줄 알았더니 개구리 같은 소리를 내면서 <laughs> 날아가고, 까치가 까까까까까 이렇게도 하고, 참새가 짹짹짹짹짹짹 막 이렇게 노래도 하는구나. 병아리랑 삐약삐약삐약삐약 <laughs> 그 소리가 들려요. 너무나 좋은 거죠. 근데 심지어 또 보세요. 죽은 자가 살아나며, 아, 예수님이 죽은 자에게 손을 행렬 메고 가는데 이 데니트 행에 손을 대 죽은 자가 살아나고 앉아요. 와, 놀라운 일이구나. 그리고 가난한 자에게는, 가난한 게 뭡니까? 옛날에 왜 가난했어요? 몰라요. 우리나라 같으면 가난이 대물리된 이유가 뭡니까? 못 배웠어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어땠어요? 자기는 못 먹고 못 입어도 자식들은 가르치려고 했죠. 공부시키려고 한 거예요. 가난을 대물림하기 싫어가지고. 결국 가난한 자의 복음은 배움이었던 거예요. 가난한 자의 복음은 예수를 통하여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어떤가? 아이고, 오늘 먹고 죽을 그것도 없는데 배울 수 있나요? 한 개도 여유가 없어요. 그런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돼요. 하나님 나라 살고 오늘 당장 먹을 끼니도 없는 사람한테 하나님 나라 백날 얘기해 보세요. 그게 들리는지 안 들립니다. 궁극적인 가난한 자에게 복음은 먹을 거고 입을 거예요. 그걸 해결해 주는 거예요. 사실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는 얘기. 그러면서 소망이 부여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 가난 때문에 받았던 서러움, 내 아픔 때문에 날 무시했던 그런 거 없다. 그런 게 복음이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약한 자의 소원들이 이루어짐을 볼 때 메시아가 임한 때임을 말씀해 줍니다. 맹인에게는 보는 것이 소원이고 못 듣는 자는 듣는 것, 나병 환자에게는 깨끗해짐이, 또한 안타깝게 죽은 자에게는 살아나는 것이, 가난한 자에게는 복음으로 풍성함을 맛보는 것이 소원 성취지요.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날, 메시아가 다스리는 날이시죠. 세상, 그런 세상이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모든 소원을 들어주시고 또 이루어주시길 원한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서요, 만난 자들의 소원이 다 이루어졌다고 주님은 우리에게 자기 자신에게 오라고 말해요. 돈 없는 자도 와서 사 먹으라 그래요. 돈 없는데 어떻게 사 먹어요? 그래 결국 공짜로 준다는 거예요. 은혜는 그래서 공짜예요. 은혜는 선물이에요. 선물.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잖아요. 은혜, 선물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이 뭔가 해가지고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뭔가 해가지고 여기 앉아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만세 전부터, 세상이 지어지기 전부터 이 땡땡 할머니, 에? 김땡땡 할머니, 만세 전부터 주님의 사랑으로 택정되어서 주님의 자녀로 살으라고 주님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본자들이 어찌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응답의 기도를 들은 사람이 어찌 주님에게서 떠날 수 있겠습니까? 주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은 절대로 주의 사랑을 떠나지 않습니다. 배신하지 않아요. 제대로 체험하지 못한 사람, 12제자 중에 한 명이 믿음에서 떠났죠? 제대로 하나님 사랑, 예수님 사랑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자기가 아는 이상과 그게 달라지니까 예수님을 쉽게 버리는 거예요. 그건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죠. 사랑하는 사이는 어때죠? 조금 마음 상해도 품어주지요. 아이고, 내가 저 인간 저래야지, 저래도 내가 그래도 품고 가야지, 이래 되는 건데, 내가 죽든 말든 나하고 뭔 상관 있노? 이러면 남인 거예요. 진짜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거 나쁜 것도 고쳐가지고, 응? 가족이니까, 응? 영적 가족이니까 같이 살란 거예요. 치대고 부딪히고 해도 그래도 어떻게 해서든 안고 가는 거예요. 자기 자식이 아프다고 그냥, 응? 다리 좀 못 걷고 한다고 버리고 갑니까? 업고 가잖아요. 업고. 자기 자식이니까. 남의 자식이면 아이고 뭐 안타깝긴 해도 어쩌겠노. 그냥 가야지 뭐. 그래 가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을 제대로 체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 6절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예수님의 오심을 통하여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를 복이 있는데 실족한 자들도 있다는 걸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냐 뭐냐면 본문에 보니까요. 무슨 말일까요? 누구는 예수님 오심으로 치유와 행복을 맛보고 기쁨이 생겨나지만 누구는 예수님이 존재하심으로 예수님이 일하시는 기적들로 통하여 심령이 불편해요. 마음이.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교사, 헤롯, 빌라도 등등등 여기에 가룟 유다도 포함되죠. 심령이 불편해요. 메시아의 오심으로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그분이 행하신 능력 있는 일을 보고 확신에 찬 믿음이 있는 사람, 믿음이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분이 진짜로 예수님을 어릴 때부터 본 사람 뭡니까? 목수의 아들, 별 볼 없는 그 목수쟁이의 아들이지, 이렇게밖에 안 믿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나를 옛날부터 아이고 그 집 자식 그거 내가 다 안다. 그럴 놈이 아니야. 다 알아요 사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까지 하셨냐면 나를 보고 못 믿겠으면 내가 행한 일을 보고 믿으라는 것까지 했어요. 예수님이 빵 한 조각을 떡 대더니 하나님 축사하시고 축복 기도하시고 뜻이 축사가 축복의 말씀을 하시고 떡을 나눠줬더니 5,000명이 먹고 남았잖아요. 12광주리가. 예수님이 여기 죽었다가 나사로가 죽어갖고 지금 썩어 냄새가 납니다. 예수님 가까이 가지 마세요. 냄새 납니다. 믿으면 너희가 믿으면 주님의 능력을 보리라. 뭐 이러니까 그래도 아무도 안 믿어요. 근데 예수님은 나사로야 나사로야 나오라 하니까 나사로가 칭칭 감고 있던 그 수족에 동이 맨 걸 그냥 맨고 이렇게 툭툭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이 하신 일, 능력, 그걸 보고서라도 믿어야 된다는 거죠. 믿음이 없으면 차라리 그거라도 보고 믿어야, 그래라도 믿음이 생기는 게 낫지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죠? 그분이 행하신 능력 있는 일을 보고 확신에 찬 믿음에 거하는 거. 그래서 나의 안에 거하는 거 주님. 나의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해야 돼요. 그래야 믿음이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누구를 기다릴지 모르는 막연함은 참 힘이 들고 어떻게 보면 어리석은 일이죠. 황당한 일이 많죠. 옛날에는.
옛날에는 여러분이 좀 전에 오전에 말씀 선을 보고 결혼한 사람도 있고 연애해서 결혼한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 옛날 선 보고 결혼한 건 양반이잖아요. 그리고 사진 한 장 보고 결혼한 사람도 있고. 근데 어느 날 저 동구밭에 가면 어떤 사람이 기다릴 거야. <laughs> 그래 대충 그래요? 이름이 뭐라 하던가요? 나도 몰라. 하여튼 가면 기다리고 있어. 그 사람 만나갖고 <laughs> 잘해봐. 갔더니 좀 나이가 생각보다 너무 많아. 그 지나가는 사람인데 그 사람인 줄 알고 따라가갖고 그냥 같이 사는 사람도 옛날에 있었다 하대요. 황당한 일이. 그게 왜 그랬니? 해필 그 시간이 그분이 조금 더 일찍 지나가는 바람에 원래 만난 사람 뒤에 갔어. 아무나 기다려도 안 와. 이미 지나가 버렸으니까. 대상이 분명하지 않으니까 그래요. 누군지 이름도 모르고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그냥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만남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지나가는 거죠. 스쳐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세례 요한은 우리가 기다릴 대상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알려주고자 질문을 하러 가는 거예요. 제자들을 보내는 거예요. 우리가 기다릴 대상은 바로 예수님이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려야 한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가 기다릴 사람이 당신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라고 한 것이죠. 메시아를 직접 대면하지 못한 사람들, 지금 메시아를 직접 본 사람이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런 사람들, 또 예수님 당시에 메시아를 직접 본 사람들, 하지만 믿지 못한 사람들 있었겠죠? 이들의 신앙을 공고히 하기 위한 질문이었어요. 모를 때 모른다 인정하는 거 어떻게 보면 큰 용기입니다. 모를 때 질문하는 것도 용기라는 것이죠. 그것도 모르냐는 핀잔과 시선을 넘어서야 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까요? 어느 TV를 보니까 식당 주인 아주머니가 나와요. 자녀들 셋을 잘 키우고 심지어 나무 자식들도 잘 키웠어요. 근데 한글 배울 기회를 놓쳤죠. 그래서 갑자기 일하던 아주머니가 이제 나갔어요. 사람을 구해야 되잖아요. 알바 구함 써야 되는데 쓸 줄을 몰라요. 말은 할 줄 알지만 그걸 누구한테 자식들한테 말하려니까 창피해. 맨날 며칠 끙끙대다가 식당 밥 보러 온 아는 분한테 좀 써달라고 하는 거죠. 한글을 배우게 돼요. 나중에 가서.
모르면 모른다고 말할 용기 필요하죠? 필요합니다. 세례 요한은요, 자기가 스승이고 그때 당시 최고의 선지자로 칭해지는 예언자예요. 그런데도 모르면 모른다고 솔직하게 인정하지 않고는 할 수 없는 질문을 예수님한테 가서 하게끔 합니다. 그것이 용기예요. 그 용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릴 대상, 성탄절에 되면 이렇게 <laughs> 트리를 해놓고 기다리는 대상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라는 걸 알려주게 된 겁니다. 믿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다릴 대상, 이렇게 신앙하는 생활하는 이유가 주일이 오늘 어제 말했게 주님의 날에, 주님께 속한 날에 주의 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이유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아멘. 그 예수님을 기쁘게 기다리는 것이 주님의 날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의 날, 오전에 말씀도 했지만 주의 날, 주님께 속한 날이기 때문에 소유격, 주님이 주인인 날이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인이 되어 우리 생각과 우리 의지와 우리 욕심을 가지고 움직이는 행동은 잘못됐다는 걸 말씀하신 거예요. 어제 말씀. 오늘 세례 요한의 질문을 통해 다른 이에게 갈 바와 목표를 분명히 인도해주는 용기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결론의 말씀인데요. 질문을 통해 기다릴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확실케 한 은혜의 말씀이에요. 메시아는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한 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해준 사람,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예수가 안 믿어지면, 예수의 배경 때문에 안 믿어지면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통해서라도 믿으실 수 있는 믿음의 반열에 다 들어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신이 생각한 메시아, 절대 군주 모습처럼 강권적이고 위압적이며 천군 천사와 함께 오셔서 다스릴 나라, 그런 모습이 아니야. 조용한 평화의 메시아의 모습이라 세례 요한도 처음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의문이 들었지만 그 의문을 선한 질문으로 바꾸어서 능력의 일을 통한 메시아, 능력의 일을 행한 메시아, 그분을 믿어야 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우리의 생각을 오해를 넘어서 예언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의 성취를 위해 오신 메시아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예수님은 자신이 행한 일을 자랑치 않고 오직 겸손한 모습으로 말씀을 인용하셔서 말씀을 성취하러 온 자가 바로 자신임을 겸손하게 알려주십니다.
의문을 질문을 통해 확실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모습은 전성을 향해 가야 할 우리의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오실 그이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이제부터 영원히 영원까지 계신 그분을 인정하고 믿고 확실히 기다릴 수 있는 신앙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때론 헷갈리고 의심이 생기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거울 삼아 신실하게 믿고 오신다 하셨으니 예수님은 반드시 오실 것입니다. 대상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쁨의 사람들 되기를 축원합니다.